가톨릭 성경 삼백육십오 일 말씀으로 살아가기. 오늘은 욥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입니다. 욥기 육 장. <clears throat> 욥의 첫째 담론. 어, 욥이 말을 받았다. 전능하신 분의 화살. 아, 누가 제발 나의 원통함을 저울질해보고 나의 불행도 함께 저울판에 달아보았으면. 그것이 이제 바다의 모래보다 무거우니 내 말이 갈피를 못 잡는구려. 전능하신 분의 화살이 내 몸에 박혀 내 영이 그 독을 마시고 하느님에 대한 공포가 나를 덮치는구려. 풀이 있는데 들나귀가 울겠는가? 꼴이 있는데 소가 부르짖겠는가? 간이 맞지 않는 것을 소금 없이 어찌 먹겠으며 달걀 흰자위가 무슨 맛이 있겠는가? 내 목구멍은 그것들이 닿는 것조차 마다하니 나에게 구적질 나는, 구역질 나는 음식이라네. 죽음보다 더한 고통. 아, 내 소원이 이루어지고 하느님께서 내 소망을 채워주신다면 하느님께서 결심하시어 나를 으스러, 으스러뜨리고 당신 손을 내 뻗으시어 나를 자르신다면 나는 거룩하신 분의 말씀을 어기지 않았으니 이것이 내게 위로가 되어 모진 고통 속에서도 기뻐 뛰련마는 내게 무슨, 무슨 힘이 있어 더 견디어내고 내가 얼마나 산다고 더 참으란 말인가. 내 힘이 바위의 힘이고 내 살이 놋쇠란 말인가. 진정 나는 의지할 데 없고 도움은 내게서 멀리 사라져 버렸다네. 쓸모없는 우정. <clears throat> 절망에 빠진 이는 친구에게서 동정을 받을 권리가 있다네. 그가 전능하신 분에 대한 경외심을 저버린다 하여도 말일세. 그러나 내 형제들은 개울처럼 나를 배신하였다네. 물이 넘쳐 흐르던 개울 바닥처럼 그 물은 얼음 조각으로 더럽혀져 있고 그 위로 눈이 내리며 자취를 감춘다네. 그러다가 더운 철이 오면 물은 없어지고 날이 뜨거워지면 그 자리에서 쓰러져 버리지. 대상들이 제 길에서 벗어나 광야로 나섰다가 사라져 버린다네. 테마의 대상들이 살피고 스바의 상인들이 고대하건만 그들은 믿었기 때문에 좌절하고 개울까지 갔다가 낙담한다네. 자, 이렇듯 자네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렸네. 무서운 모습을 보더니 두려워 떠는구려. 내가 무엇을 잘못하였나? 내가 이렇게 말하기라도 했단 말인가? 내게 좀 주게나. 나를 위해 자네들 재산에서 좀 갚아주게나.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해주고 난폭한 자들의 손에서 나를 빼내주게 하고 말일세. 나를 가르쳐보게나. 내가 입을 다물겠네. 내가 무엇을 잘못하였는지 깨우쳐보게나. 바른 말이 어떻게 속을 상하게 할 수 있나? 자네들은 무엇을 탐하고 있나? 자네들은 남의 타, 말을 탓할 생각만 하는가? 절망에 빠진 이의 이야기는 바람에 날려도 좋단 말인가?
자네들은 심지어 고아를 놓고서 제비를 뽑고 친구를 놓고서 흥정하는구려. <clears throat> 자, 이제 제발 나를 좀 돌아보게나. 자네들 얼굴에 대고 거짓말은 결코 하지 않겠네. 생각을 돌리게나 불의가 있어서는 안 되지. 생각을 돌리게 나는 아직도 정당하다네. 내 입술에 불의가 묻어있다는 말인가? 내 입속이 파멸을 깨닫지 못한다는 말인가? 인생은 고역, 인생은 땅 위에서 고역이요. 그 나날은 날품파리의 나날과 같지 않은가? 그늘을 애타게 어, 바라는 종, 싹을 고대하는 품파리꾼과 같지 않은가? 그렇게 나도 허망한 달들을 물려받고 고통의 밤들을 나누어 받았네. 누우면 언제나 일어나려나 생각하지만 저녁은 깊어가고 새벽까지 뒤척거리기만 한다네. 내 살은 구더기와 흙먼지로 뒤덮이고 내 살은 갈라지고 곪아 흐른다네. 나의 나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게 희망도 없이 사라져가는구려. 욥의 탄원 기도. 기억해 주십시오. 제 목숨이 한낱 입김일 뿐임을. 제 눈은 더 이상 행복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저를 바라보던 이의 눈은 저를 보지 못하고 당신의 눈이 저를 찾는다 하여도 저는 이미 없을 것입니다. 구름이 사라져 가버리듯 저승으로 내려간 이는 올라오지 못합니다. 다시는 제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그가 있던 자리도 그를 다시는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몸은 어, 입을 다물지 않겠습니다. 제 영의 곤경 속에서 토로하고 제 영혼의 쓰라림 속에서 탄식하겠습니다. 제가 바다입니까? 제가 용입니까? 당신께서 저에게 파수꾼을 세우시다니 잠자리나마 나를 위로하고 침상이나마 내 탄식을 덜어주겠지 생각하지만 당신께서는 꿈으로 저를 공포에 떨게 하시고 환시로 저를 소스라치게 하십니다. 제 영혼은 이런 고통보다는 숨이 막혀버리기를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싫습니다. 제가 영원히 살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저를 내버려 두십시오. 제가 살 날은 한낱 입김일 뿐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당신께서는 그를 대단히 여기시고 그에게 마음을 기울이십니까? 아침마다 그를 살피시고 순간마다 그를 시험하십니까? 언제면 제게서 눈을 돌리시렵니까? 침이라도 삼키게 저를 놓아주시렵니까? 사람을 감시하는 분이시여, 제가 잘못했다 하여도 당신께 무슨 해를 끼칠 수 있겠습니까? 어찌하여 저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셨습니까? 어찌하여 제가 당신께 짐이 되었습니까? 어찌하여 저희가 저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십니까? 어찌하여 저의 죄악이 그냥 넘겨버리지 않으십니까? 제가 이제 먼지 위에 누우면 당신께서 찾으셔도 저는 이미 없을 것입니다.
빌닷의 첫째 담론. 수아 사람 빌닷이 말을 받았다. 팔 장. 하느님의 정의. 자네는 언제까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려나? 자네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사나운 바람 같기만 하구려. 아무렴은 하느님께서 공정을 왜곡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정의를 왜곡하시겠나? 자네 아들들이 그분께 죄를 지었다면 그분께서는 그들을 죄가의, 그 죄가의 손에 넘기신 것이네. 그러나 자네가 하느님을 찾고 전능하신 분께 자비를 구한다면, 자네가 결백하고 옳다면 이제 그분께서는 자네를 위해 일어나시어 자네 소유를 정당하게 되돌려 주실 것이네. 자네의 시작은 보잘것없었지만 자네의 앞날은 크게 번창할 것이네. 선조들의 증언. 자, 지난 세대에 물어보고 그 조상들이 터득한 것에 유의하게나. 우리는 어제 갓 태어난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의 인생은 땅 위에서 그림자일 뿐 그들이야말로 자네를 가르치고 일러주며 스스로 깨달은 것에서 말씀을 이끌어내지 않는가. 악인의 운명. 습지가 없는데 왕골이 솟아나고 물이 없는데 갈대가 사라지겠는가. 아직 어린 싹이라 베일 때가 아닌데도 그것들은 온갖 풀보다 먼저 말라버릴 것이네. 하느님을 잊은 모든 자의 길이 이러하고 불경스런 자의 소망은 무너져 버린다네. 그의 자신감은 꺾이고 그의 신뢰는 거미집이라네. 제 집에 의지하지만 서있지 못하고 그것을 붙들지만 지탱하지 못한다네. 그는 햇빛 아래 생기가 넘치고 정원에는 그의 싹이 돋아난다네. 돌무더기 주위로 그 뿌리가 감기고 바위 틈새를 파고든다네. 그러나 그를 그 자리에서 뜯어내버리면 그 자리조차 난 너를 본 적이 없어 하고 모른 채 하지. 보게나 이것이 그의 행복한 운명이라네. 그런 뒤 흙에서는 다른 싹이 솟아나오지. 행복한 약속. 보게나 하느님께서는 흠없는 이를 물리치지 않으시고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잡아주지 않으신다네. 그분께서는 여전히 자네 입을 웃음으로 자네 입술을 환호로 채워주실 것이네. 자네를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로 옷을 입고 악인들의 천막은 간곳 없이 될 것이네. 욥의 둘째 담론. 욥이 말을 받았다. <clears throat> 하느님의 독단. 물론 나도 그런 줄은 알고 있네. 사람이 하느님 앞에서 어찌 의롭다 하겠는가. 하느님과 소송을 벌인다 한들 천에 하나라도 그분께 답변하지 못할 것이네. 지혜가 충만하시고 능력이 넘치시는 분, 누가 그분과 겨루어서 무사하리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산들을 옮기시고 분노하시어 그것들을 뒤엎으시는 분, 땅을 바닥재에 뒤흔드시어 그 기둥들을 요동치게 하시는 분, 해에게 솟지 말라 명령하시고 별들을 봉해 버리시는 분, 당신 혼자 하늘을 펼치시고 바다의 등을 밟으시는 분, 큰 곰자리와 오리온자리, 묘성과 남녘의 별자리들을 만드신 분, 측량할 수 없는 위협들과 헤아릴 수 없는 기적들을 이루시는 분, 그분께서 내 앞을 지나가셔도 나는 보지 못하고 지나치셔도 나는 그분을 알아채지 못하네. 그분께서 잡아채시면 누가 막을 수 있겠으며 그 누가 그분께 왜 그러십니까 할 수 있겠나. 하느님께서는 당신 진노를 돌이키지 않으시니 라합의 협조자들이 그분께 굴복한다네. 가장 강하신 분의 행동. 그런데 내가 어찌 그분께 답변할 수 있으며 그분께 대꾸할 말을 고를 수 있겠나. 내가 의롭다 하여도 답변할 말이 없어 내 고소인에게 자비를 구해야 할 것이네. 내가 불러 그분께서 대답하신다 해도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리라고는 믿지 않네. 그분께서는 나를 폭풍으로 지치시고 까닭없이 나에게 상처를 더하신다네. 숨 돌릴 틈조차 주지 않으시고 오히려 쓰라림으로 나를 배불리신다네. 힘으로 해보려고 그분은 막강하신 분, 법으로 해보려니 누가 나를 소환해 주겠나. 내가 의롭다 하여도 내 입이 나를 단죄하고 내가 흠없다 하여도 나를 그릇되다 할 것이네. 나는 흠이 없네. 나는 내 목숨에 관심이 없고 내 생명을 멸시한다네. <clears throat> 결국은 마찬가지. 그래서 내 말인즉 흠이 없건 어, 탓이 있건 그분께서는 멸하신다네. 재앙이 갑작스레 죽음을 불러일으켜도 그분께서는 무죄한 이들의 절망을 비웃으신다네. 세상은 악인의 손에 넘겨지고 그분께서는 판관들의 얼굴을 가려버리셨네. 그분이 아니시라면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냉엄하신 하느님, 저의 날들은 파발꾼보다 빨리 지나가고 행복을 보지도 못한 채 달아납니다. 갈대배처럼 흘러가고 먹이를 덮치는 독수리처럼 날아갑니다. 탄식을 잊고 슬픈 얼굴을 지어 쾌활해지리라 생각하여도 저의 모든 고통이 두렵기만 한데 당신께서 저를 죄 없다 않으실 것을 저는 압니다. 저는 어차피 단죄받을 몸, 어찌 공연히 고생해야 한단 말입니까? 눈으로 제 몸을 씻고 잿물로 제 손을 깨끗이 한다 해도 당신께서는 저를 시궁창에 빠뜨리시어 제 옷마저 저를 역겨워할 것입니다. 그분은 나 같은 인간이 아니시기에 나 그분께 답변할 수 없고 우리는 함께 법정으로 갈 수가 없다네. 우리 둘 위에 손을 얹을 심판자가 우리 사이에는 없다네. 그분께서 당신 매를 내게서 거두시고 그분에 대한 공포가 나를 더 이상 덮치지 않는다면 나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으련만은 그러나 나로서는 어쩔 수가 없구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